아, 심심한데 그냥 총장님 차 한번 구경해볼까? 트렁크를 열었는데 군복에 이제 four star 박힌 모자가 있는 거예요. 진짜 미쳐가지고 야, 이거 한번 쓰고 사진 한번 찍자.
그거는 진짜 쓰레기 짓이라고 생각해요.
네, 안녕하십니까. 공군 항공안전단에서 근무하고 전역한 예비역병장 최정훈입니다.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모든 공군이 꿀을 빠는 건 아닙니다.
네, 꿀의 정도가 다른 거 아닐까요?
공군 헌병을 갈 바에는 이제 육군을 가는 게 더 낫지 않나.
들어는 보겠습니다.
육군 같은 경우 이제 랜덤으로 훈련소에서 자대 배정을 받는데 저희 공군 같은 경우는 성적순으로 매겨서 1, 2, 3지망 이제 지원을 하는 시스템이거든요. 1등부터 1700등까지 등수가 다 나옵니다.
와.
1등부터 지원을 하는 그런 시스템인데 운이 좋게도 제가 좋은 부대로 들어가게 돼가지고 서울 모의 대방동에 있습니다.
부대 위치가 어디죠? 기밀인 척 하지 말고 얘기해도 돼요.
대방동.
대방동.
거기서 운전 교육을 받고 장군 운전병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일병 때는 이제 장군님들 너무 높으시고 하니까 브레이크를 이제 딱 밟으면 발이 이제 이렇게 떨립니다. 농담 세게 밟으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이 아마 사단장님 운전병도 <laughs> 똑같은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그랬겠네.
배차가 저희는 매일 나옵니다. 고정이 아니라 one star부터 3스타까지 랜덤으로 나오는데 상병장쯤 되면 아, 뭐 one star는 안 태우지, 난 two star 아니면 안 나가, 이런 게 약간
아, 그럼 뭐 one star 타면 아, 뭐야? 뭐 이런 느끼답니까?
아, one star 타면 이제 편하게 그냥 드라이빙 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하루는 이제 병장 때 얘기입니다. 모 호텔에 장군님, two star 장군님을 모셔드리고 보통 이제 차에서 대기를 해야 되는데 배가 너무 고픈 겁니다. 뭐 좀 먹고 와야겠다. 차를 주차장에 대놓고 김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김밥을 사가지고 이제 여유롭게 걸어가고 있는데 이제 근무폰으로 이제 전화가 오는 겁니다. 필승 최정훈입니다. 이렇게 딱 받았는데 최 병장 나 인천부장인데 어디야? 아, 저 바로 지금 차 안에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내가 지금 차 앞인데 너 없는데? 이렇게 <laughs> 말씀하셔가지고 바로 이제 다행히 코 앞이어서 김밥을 들고 막 뛰어갔는데 너무 배고파서 김밥 살짝 사왔습니다 부장님. 그러니까 아, 다행히도 이제 너무 좋으신 분이어가지고 배고팠구나 이러면서 잘 넘어가 주셔서 감사했던 기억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군대는 계급이 최고다라고 느낀 게 이제 3스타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전속 부관이 따로 붙습니다. 전속 부관님들 중에 좀 까다로우신 분들이 좀 있으셔가지고 제가 알아서 잘 가는데 아야 차 좀 바꿔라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자꾸 옆에서 계속 말씀하시는데 뒤에서 이제 장군님이 야, 얘가 더 잘한다, 조용히 하고 있어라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바로 그냥 아, 예 맞습니다 장군님. 아, 역시 이래서 계급이 최고다. 계급이 최고다 2탄.
지금 재미가 없으니까 자꾸 더 꺼내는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공군은 군대 썰마저 이렇게 지루하다니.
아, 이거 공군 비하발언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 마지막 에피소드는 진짜 레전드. 이제 총장님 차량이 저희 부대에 있어요. 근데 하루는 총장님 일정이 없으셔가지고 차가 세워져 있었는데 하루는 이제 병장 때 배차가 없어서 놀고 있다가 아, 심심한데 그냥 총장님 차 한번 구경해볼까? 트렁크를 열었는데 군복에 이제 four star 박힌 모자가 있는 거예요. 진짜 미쳐가지고 야, 이거 한번 쓰고 사진 한번 찍자. 트렁크에서 빼가지고 진짜 긴장하면서 그 모자를 쓰고 사진 찍었던 기억이.
이건 괜찮은데?
four star 모자는 좀 상징성 있지 않습니까?
이제 살아가면서 거짓말하면 안 되는데, 제가 이제 장군 진급했을 때 어느 선배 장군이 저한테 운전병을 잘 모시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들려준 에피소드인데, 그분은 토요일 날 계룡대에 계시면서 절대 부대차를 안 쓰고 개인이 이제 자기 차를 운전해서 다녔는데, 볼일이 있어갖고 계룡대에서 대전으로 차를 직접 몰고 가고 있는데 한참 가다 보니까는 평상시 어디서 많이 보던 낯익은 번호가 보이는 거야. 군용차가 낯이 익은데 가다 보니까는 가만히 있어봐라 내 차 번호 같은데. 그래갖고 이제 운전병한테 전화한 거지. 김일병, 너 지금 어디 있냐 그러니까 예, 수성구 대기 중입니다. 그래? 야, 그럼 지금 내 앞에 가고 있는 차는 뭐야? 야, 너 차 세워. 이 친구가 이제 토요일 날 그 처장님이 차를 안 찾는다는 걸 알고 부산에 있는 애인한테 전화해서 대전역 TM으로 와라. 그래서 이제 그거 이제 만나러 가던 중이었지.
아, 장군님 썰이 더 큰데요?
<laughs> 그래.
다음번은 전투복 안 입으신 공익이신가요?
가만히 있어봐.
아, 이거 마스크 계속 쓰면 너무 불편했는데. 안녕하십니까 장군님.
야, 일무기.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육군사관학교에서 여기 계시는 고장군님 모셨던 강일묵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좀 살이 쪘습니다.
내가 지금 내 입으로 그 얘기를 못해서.
장군님 운전병 할 때 얼마나 힘들었으면 살이 빠졌습니까?
내가 얼마 전에 전화해갖고 조만간 한번 보자 그랬는데 여기서 만나라.
고장군이랑 관련된 좀 재밌는 또 운전병 썰 뭐가 있습니까?
아, 일단 뭐 지금 굉장히 인자하신 모습이고 뭐 옆집 아저씨 같은 그런 모습이신데, 저는 이제 제가 직접적으로 운전도 해드리고 모시는 분이기 때문에 전혀 그런 느낌이 없었고, 그거를 단 한순간에 깨버린 사건이 있었는데, 육군사관학교가 터키 사관학교랑 협약을 맺은 게 있습니다. 그쪽에서도 육군사관학교로 이제 학생들을 보내서 교류 활동을 하고, 대한민국 육군사관학교에서도 이제 학생들 그쪽에서 보내서 인솔자 대표로 고장군님 가셨죠. 공항에 오셨을 때 제가 모시러 갔는데, 저쪽에서 사관 생도들이 어디에서 좀 많이 잘 먹고 왠지 훈련도 안 하고 잘 놀고 온 모습으로 오는데, 웬 관광객처럼 입은 아저씨가 이렇게 걸어 나오네 이랬는데, 장군님! <laughs> 반바지 차림에 후줄근한 무슨 폴로티 입으시고 여기다가 색을 이렇게 놓은 것도 아니고 약간 옆으로 넣어가지고 누가 봐도 해외 단체 관광 갔다가 오신 분처럼 장군이 아니라, 저는 그런 모습을 처음 봤거든요. 아, 장군님도 역시 똑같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느꼈습니다.
운전병 하실 때 장군님 모자를 쓸 생각 해본 적이 있나요?
그런 적은 없고요. 그거를 여기에다 꽂아본 적은 있어요.
계급장을?
계급장.
아,
이게 다 있습니다 이게.
사진을 찍지는 않았습니다. 그거는 진짜 쓰레기 짓이라고 생각해요.
저 끝에 장군 밑으로 모두 집합해 놓은 거 보니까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군수사 예하에서 1호차 운전병으로 복무했던 안재욱이라고 합니다. 여기 장군차 운전병이 저 혼자인 줄 알았는데 두 명이나 더 계셔가지고
아, 여기는 포스타 운전했잖아요.
제가 이제 장군님 회식 운행 때 술을 좀 드셨어요. 자택으로 모셔다 드리는 중에 자택으로 데려다 드릴 때 저희 둘밖에 없는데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안상병 혹시 뭐 힘든 거 없나? 제가 평소였으면 문제 없습니다 이랬는데 너무 추웠어요. 생활관에서 라디에이터가 고장이 나가지고 진짜 얼떨결에 좀 생활관이 좀 춥습니다 이랬는데 아차 싶은 거예요. 아 이거 뭔 일 나겠는데? 괜찮을라나 했는데 이제 그 다음 날에 제가 출근을 했어요. 부속실로. 저희 주간 일정표란 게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봤는데 원래 되게 인쇄가 다 돼 있어요. 근데 뭐 볼펜으로 수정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게 뭐지 보니까 통합생활관 보일러 문제 관련 회의가 생긴 거예요. 새로.
오.
이거 참가 인원을 보니까 이제 예하부대 대대장 다 있는 거예요. 원래 회의 자료가 일주일 전에 배부가 되는데 제가 직접 불러야 되는 상황에 처한 거예요. 그날 새로 생긴 회의니까 거의 한 열댓 명을 제가 불러야 되는데 충성 운전병입니다. 이제 이런 이런 일이 있으니까 일로 좀 오셔야 되겠습니다.
그걸 병사가 한다고요?
예, 제가 있습니다. 당번병이랑 저랑 둘이서 같이 이제 전화를 돌렸습니다. 전속 부관은 이제 다른 데서 일하고 있고.
원래 하면 안 되나요? 병사를 시키진 않죠. 뭐 행정실장이나 아니면은 참모를 시켜서 하겠죠. 갑자기 썰이 확 꺾여버리네요. 그래서?
간부님들이 해야 되는데 병사한테 짬 때리시는 간부님들이
짬이라고 좀 그런데 제가 도와드린 겁니다.
그래도 그냥 지통실장이 야 이거 전달해라 그러면 거기서 다 알아서 전달할 텐데.
인원이 많다 보니까 저희 부관도 엄청 바쁘고
그러니까 인원이 많으니까 그걸 하는 임무가 따로 있죠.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도대체 이거?
뭐가 좀 이상한데 이거는. <laughs>
중령급, 대령급 부를 때는 솔직히 1대1로 부를 때는 좀 예의를 갖춰서 하는데 저희가 워낙 바쁘다 보니까 뭐 대대장님 오셔야겠습니다. 근데 왜 하니까 이거 지금 회의실 새로 나온 거 보십시오. 지금 오셔야 됩니다. 딱 점심시간 끝나고 였거든요. 전화를 돌리고 또 끊고 돌리고 끊고 이제 하다 보니까 예의를 좀 안 차리게 되더라고요. 전화 받자마자 통신보안도 안 하고 대장님 오셔야 됩니다. 다시 전화가 왔어요. 아니 이유는 말해줘야 될 거 아니야 하니까 다시 제가 대령분까지 불렀는데 불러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네가 왜 집합을 시키냐.
아, 자 여기서 우리가 좀 감별을 좀.
그러니까 이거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이 감동 사연이었거든요 분명히. 장군님이 추호하는 병사를 위해서 우리 보일러 점검해야겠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감동 사연이었는데 갑자기 운전병이 전 예하대대에 전화해서 그 대대장한테 직접 대대장님 오셔야 됩니다.
지강 부탁드린다.
이게 예, 근데 생각보다 의외로 흔한 일이에요. 제가 충분히 이게 진짜 이게 공군 억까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공군은 그럴 수 있어.
이거 진짜. 의외로 높은 분들한테 전화 되게 많이 드리고,
운전병이 직접 한다고요?
예, 저희는 이제 왜냐면 직접 의전이니까 저희가 왜냐면 장군님이랑 제일 많이 붙어 있고 제일 저희가 빨리 연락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연대장님 운전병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맞습니까?
저 정도까지는 상상할 수는 없는데 한 소령급들. 소령급들을 직접 찾아가죠.
아, 운전병이?
이제 저희는 부대가 가까워서 그냥 제가 달려가서 그냥.
그 정도까지 가능하죠.
운전병이 간부들한테 전화하고 하는 거는 전속부관이 이제 없는 장군들이 많으니까
공군은 그럴 수 있다니까요.
무지성 공군 억까 이거 엄청 진짜 이거 나 많은 다른 공군 장병분들이 서운해합니다 지금.
공군은 그러니까 참모총장 모자를 쓰지.
산불 2번 겪었다는.
또 얼굴 좀 낯이 익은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파이트클럽이라는 코리안 좀비 유튜브 채널에 5번 참가자로 출연했었던 우치하송으로 활동하고 있는 MMA 격투기 선수입니다. 그날이 바람이 엄청 많이 불었어요. 저희 강풍주의보 나오면은 방탄복 쓰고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전 병사들. 그 정도로 강풍이 불었는데 어디서 막 탄 냄새가 계속 나는 겁니다. 탄약고를 근무했던 근무자들이 저희 생활관으로 들어와가지고 불났다.
뉴스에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전국에서 소방차를 보내고 있다. 지금 피해가 이 정도고 불길은 이 정도다. 이게 진짜 큰일 났구나 하는데 운동장에 나가는데 설악산이 보는데 설악산은 이렇게 봐야 볼 수가 있습니다. 불이 엄청나게 큰 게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운동장에 전부 모여서 대대장님께서 우리 대피할 거다. 우린 어디로 갈 거니까 잘 따라와라. 끝에 있는 중대부터 쫙쫙쫙 나와가지고 나가는데 바람이 엄청 불었지 않습니까? 뭐가 옆에서 막 쫙 날라오는 겁니다. 제 옆에 있는 동기 쪽으로. 동기부터 지켜야겠다는 생각에 방탄모를 벗어서 그 날라오는 거를 빵 하고 쳤습니다. 그거를.
간판이 날라오는데 방탄으로 쳤다 이거죠?
요 정도 칠 때 팡 소리가 나가지고 아 진짜로 동기가 야 고맙다.
전단지 아닌가요? 우리가 이걸 간판이라고 하지 않는데요.
요 정도?
점점 작아지네 이거.
그렇게 해가지고 고성에 있는 체육관에서 잤습니다. 끝에쯤에는 계단들이 있어가지고 간부님들 아니면 뭐 대장님 그쪽에서 주무시고 병사훈련병들은 잔디밭 운동장이 있습니다. 그 체육관 안에 추워가지고 또 그때는 그 안에서 전부 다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썰이 예 끝났습니다. 예.
아, 우리 송지훈 하사님은 운동만 열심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또 한번 우리 해병대.
불 했으니까 이제 물로 꺼야지. <laughs>
네, 안녕하세요. 해병대 1146기 김종윤이라고 합니다. 그 근무했던 데는 소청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거기서 1년 9개월을 근무를 했습니다. 인천에서 배 타고 5시간을 들어가야 돼요. 저희 부대가 산 위에 있어가지고 상하수도가 없어요. 그래서 물을 어떻게 공급하느냐? 해수펌프라고 하죠. 해수펌프로 물을 끌어다가 부대 내에서 그 소금 물기를 정화를 시켜서 그 물을 저장해서 사용을 해요. 날씨 안 좋고 파도가 치면은 떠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뺍니다. 부대 안에 있는 물이 없어질수록 물을 아껴야 돼요. 이만한 말통 같은 데다가 물을 맨 처음에 가득 채워놓습니다. 나중에 물을 해수펌프를 뺄 때는 그 물로 식판도 씻고 샤워도 하고. 근데 이거는 축복받은 거예요. 저번에 태풍이 한번 왔었는데 해수펌프를 뺐죠. 근데 태풍이 길어지고 하다 보니까 일주일 동안 이제 해수펌프를 못 담가 놓은 거예요. 물이 점점 없어져 가니까 이제 부대에서도 샤워가 오늘부터 금지다. 근데 제일 문제가 뭐였냐면 거기 변기가 요즘 현대식 변기예요. 대변을 보면은 이제 물을 내려야 되는데 물을 못 내리는 거죠. 물을 못 내리니까 하루 이틀 그 밑에 쌓여요. 나중에 이렇게 됩니다. 나중에 이렇게까지 돼요. 못 씻다 보니까 옴이 옮기 시작한 거예요. 간지럽고 머리에 옴벌레 있고. 옴 있는 병사들은 따로 격리를 한 적도 있고요. 제가 한 가지 썰을 풀자면은 저희는 외박이랑 외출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나가봤자 갈 데가 없거든요. 소청도는 무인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면회를 어떻게 오냐면 가족들이 오면은 태워서 백령도로 가서 면회를 2박 3일 정도 합니다. 그때 당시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시간을 내서 이제 면회를 오기로 한 거예요. 그리고 마침 그때 후임네 가족도 면회를 오기로 했는데 배를 타고 온다는 소식을 들어가지고 나가서 기다리고 있었죠. 소청도가 작다 보니까 방파제가 없습니다. 배가 큰데 접안을 하려면 파도를 막아줘야 되는데 방파제가 없다 보니까 배가 접안을 못하는 겁니다. 이미 저기 여자친구랑 저 가족들은 이렇게 와 있고 곧 탈 거야. 기다려 기다려 하고 갑자기 방송이 나옵니다. 아, 오늘은 소청도에 배가 접안을 못해서 대청도로 가겠습니다.
가족과 이제 여자친구는 대청도로 가서 백령도로 갑니다. 아, 내일이라도 날씨가 좋아지면은 백령도로 갈 거니까 하루만 그 가족들이랑 같이 이렇게 시간 보내고 있어 하니까 그 가족은 어떻게 보면은 그 양딸이 생긴 거예요. 하루 종일 잠도 못 자고 아, 내일 날씨가 좋아야 되는데 그 다음날도 배가 안 뜬 겁니다. 그 다음날 배가 안 뜨다 오후에 뜬 거예요. 내려가는 배에서 잠깐 포구에서 인사하고 다시 돌아간 적이 있었습니다. 면회를 2박 3일을 왔는데 그 가족이랑 제 여자친구만 이제 백령도 구경 실컷 하다가
그럼 배가 접안하고 앞에 있으면 진짜 보였어요, 여자친구가?
보이죠? 마음 같아서는 IBS 타고 가고 싶은데 다른 분들은 이제 외출 외박을 많이 나가시는데 소청도 저희 부대원들은 외출 외박이란 개념 자체가 없어요. 그냥 계급마다 휴가 한 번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사람이 귀해요. 면회 오는 게 얼마나 고마워요. 근데 이거를 말하면 안 믿더라고요, 아무도. 하나 썰을 더 풀겠습니다. 이병 때 있었던 일인데 저희는 해안 경계 근무를 많이 서요. 오늘 제가 이등병 때 경계 근무를 서고 있었는데 선임이 화장실을 잠깐 간 사이에 갑자기 여자 비명 소리가 들린 겁니다. 아! 하더니 풍덩 소리가 들린 거예요. 분명히 뭐 여성분이 바다에 빠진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큰일 났다 보고를 했습니다. 근데 너 확실히 들은 거 맞냐고. 맞다고 했습니다. 부대원들이랑 중대원들이랑 이제 IBS 타고 이제 수색이 들어간 겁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흑염소가, 예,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흑염소가 매 이렇게 안 울어요. 아! 이렇게 울어요. 알고 보니까 절벽에서 흑염소가 빠진 겁니다, 바다에. 그래서 흑염소는 구해줬습니다. 부대로 돌아가가지고 많이 혼났습니다.
이거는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고, 제가 1991년도에 백령도를 처음 가봤는데 생도들 데리고 그때는 제 기억에 백령도에 삼겹살 파는 집이 없었어요. 고기가 필요하면은 해군 LST 배에다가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인천에서 백령도에 있는 정육점 아저씨가 주문을 다 받아서 보름에 한 번인가 인천에 가서 사다가 이제 분배하는 이런 시스템이었는데, 궁금해서 해병 소령한테 물어봤는데 여기 병사들은 외출 외박 나가면 뭐 하나, 외박은 없고 그 당시 외출은 나간다고 그러더라고. 그럼 나가서 어디 가니? 그랬더니까 육여단 사령부 앞에 나와갖고 구멍가게가 있는데 거기가 소주 한 병 사서 들고 딱 마시고 들어간다 그래도 다른 데 갈 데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소청도는 그 당시 아마 그랬을 걸로 내 충분히 그게.
그리고 섬도 백령도는 거의 그냥 뭐 호화 생활을 할 수 있어요.
그렇지.
공군 저런 애들 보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공군 뭐 열심히 나라를 지키고 있으니까 대한민국의 영공을 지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리스펙을 합니다.
물 얘기 나와서 그런데 그 내가 육군으로서 비애감을 느꼈다 그럴까? 내가 대령 때 연대장을 하면서 거기에 이제 공군 통신부대가 있어요. 대령이 지휘하는. 거기에 이제 취사장 협자로 들어갔더니까 여름인데 갔다가 화장실에 소변을 보고 나오면서 손을 씻으려고 보니까 뜨거운 물이 나오는 거야.
당연히 나오죠.
그지? 공군은 당연히 나오는 거야. 육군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나와.
어떻게 뜨거운 물이 나와?
저희는 물이 나오는 걸 상상할 수 없어요.
아니, 지금은 나옵니다.
지금 요즘은 나와?
요즘은 나옵니다.
여름에 지금 뜨신 물이 나와?
그럼요. 나오죠? 최근 전역하시면 뜨거우면 나오죠. 어리둥절하죠. 우리도 나왔는데 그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랬습니다.
그때는 안 나와갖고.
아, 맞습니다. 과거에는 그랬습니다.
저희 부대에 3명이 있었어요. 이유가 없습니다. 이게 뭐지? 하고 다 가져간 거예요. 어디 교회에 숨어서 자고 있다가 이 사람이 부대 하나를 전멸시킬 수도 있겠구나. 관상은 과학이에요.